서울 지하철, 하루 수백만 명이 이용하는 도시인의 일상이죠.
그런데 여러분, 요즘도 지하철에서 소매치기가 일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한물간 범죄라고 생각했던 소매치기가 지금도 조용히 은밀하게 당신의 지갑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하철 소매치기 2년간 587건 발생.
서울경찰청 지하철경찰대에 따르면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지하철 내에서 발생한 소매치기 등 절도 사건은 무려 587건. 다행히 2023년 439건에서 2024년 148건으로 줄긴 했지만 여전히 매달 10건 이상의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일부는 상습 절도범들이 연루되어 있죠.
출소 2개월에서 6개월 만에 다시 범행. 이건 실화다.
2023년 10월에서 2024년 2월 사이 A씨 49세와 B씨 52세는 서울 지하철에서 다수의 절도 행각을 벌였습니다. A씨 전과 10범, 출소 2개월 만에 재범, 훔친 금액 총 209만 4천원. B씨 전과 12범, 명동역 에스컬레이터에서 가방 속 현금 30만원 절도.
이들은 마치 출근하는 사람들처럼 승객들 사이를 오가며 혼잡한 틈을 노려 손을 뻗었습니다. 그 장면이 CCTV에 고스란히 포착되었고 결국 검거됐죠.
경찰은 치밀한 CCTV 분석으로 A씨는 고속터미널역, B씨는 명동역 대합실에서 붙잡았습니다.
소매치기 언제 어디서 노릴까? 가장 위험한 시간대는?
출퇴근 시간대에 특히 혼잡한 전동차 안, 승강장, 에스컬레이터 구간, 지퍼가 열려있는 가방, 잠금장치가 없는 백팩이 주요 타깃. 예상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서 당신이 스마트폰에 집중하는 바로 그 순간 범죄자들은 조용히 손을 움직입니다.
경찰의 대응은?
서울경찰청은 다음과 같은 대응책을 시행 중입니다. 지하철 보안관과 주야간 합동 순찰, 혼잡역 중심 범죄 패턴 분석, 재범자 추적 및 사전 경보 시스템 구축. 하지만 경찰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가장 강력한 방어는 시민의 주의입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지하철 소매치기 예방법.
지퍼형 가방은 꼭 잠그세요. 가방은 앞쪽으로 멜 것. 현금 지갑은 바깥주머니 금지. 에스컬레이터, 승차 시 뒷사람 주의. 낯선 손길, 밀착된 사람은 경계. 그리고 혹시라도 수상한 상황을 목격했다면
바로 경찰 신고 혹은 지하철 내 긴급호출 버튼을 활용하세요.
소매치기는 낡은 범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지하철 어딘가에서 당신의 방심을 노리고 있는 현재 진행형 범죄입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사회가 변해도 기회만 있다면 손을 뻗는 범죄자는 존재합니다. 우리 모두의 방어는 바로 경계심과 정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힘든 세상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웃픈 이야기를 선물하는 베르베르TV이었습니다.